이게 다 무슨 꼬라지야? 언니! 언니! 어디서 굴러먹던 개뼈다이 같은 것들이 남의 영업장에 와가지고 이 꼬라지를 만들어놔?
뼈다귀? 나?
야, 뭐하니까 네가 대빵 같은데 딱 봐도 돈 받으러 온 것 같고 너희들 이렇게 예의가 없어? 니네 대대빵한테 이렇게 배웠냐?
아니 근데 여기는 뭐 이렇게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인간들이 많냐? 어? 뭔데 너는 확 어?
에헤이, 또! 이목벌 되는 누나한테 근본도 없이 그 확 그냥.
아, 근데 이 여자가 미쳤나요? 그냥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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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잡았어. 어, 잡아, 잡아봐. 응? 어, 나, 나, 좀, 나, 나가지.